됐습니다. 살살 꺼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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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쏙 넣어줘. 뚜껑 닫아주고.
가고 있어.
어?
이것도 조금 출케잖아.
어?
이거 조금 더 출케잖아.
엄마가 사실은 아침에 요 정도는 봤어. 요 정도는. 어? 근데 이거 봐. 어? 진짜야?
응.
아니야. 어떻게 아직 삐약삐약 안 해?
아니야, 엄마가 하면 삐약삐약 했는데 엄마가 맨날 잡았는데 들었어.
나도 잘.
진짜 삐약삐약 소리 들었다고 둘 다?
아니, 나는 아니야.
그럼. 넌 아니야?
나만.
넌 들었어? 허언증 같은데. 자, 이제 관찰 조금만 해보자.
엄마 이거 넣었어?
헉, 나 들었어!
나도.
대박. 들었어, 엄마. 준영이 거짓말한 게 거짓말이 아니었어, 준영이가.
Something's moving.
세상에, 세상에. 헉, 세상에. 쉿, 쉿.
Hello, little kitty.
지금 열심히 부리로 쪼고 있나 봐. 헉, 들었지? 어떤 소리 났어? 대박. 진짜 병아리가 되는구나. 힘내. 힘내.
힘내.
엄마도
오늘 밤
진짜 신기해.
진짜 이쪽 와서 체크해. 이게 진짜 나온 때문에. 미역미역. 삐약삐약.
신기하네, 진짜.
어떻게 해보고 싶어요.
조용히 해봐. 준영아, 막 느껴져?
응.
엄마도 딱 이거 안에 들었더니 속에서 막 삐약삐약거리면서 막 움직이는 게 느껴지더라고. <gasps> 너무 신기하다.
나오고 싶나 봐. 삐약삐약. 나올 때 빨리 잡아야 해.
인영아, 인영아, 너도 손 해봐. 손 싹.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느껴져? 속에서 바둥바둥 거리는 게 느껴져?
응.
엄마가 이거 아주 천천히 하는 거야. 아주 천천히.
엄마 이렇게 빨리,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이렇게 빨리 될지 몰랐어. 어떡해, 어떡해.
So cute.
So cute. 야, 조심조심 꺼내줘. 그게 아니라 얘 따뜻한데 집을 해놔야 되는데. 살살 꺼내. 떨어뜨리면 절대 안 돼. 떨어뜨리면 절대 안 돼. 웬일이야. 어떡해, 어떡해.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어떻게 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Oh, are you okay?
야, 저 문 닫아, 문 닫아. 저 문 닫아.
문 닫았어.
아니. 먹어야 된대. 여기 갖다 놔. 여기다 넣어줘. 걔 먹어야 된대.
엄마 이렇게 어떻게 했어? 응?
옳지. 어떡해. 엄마 아직 준비 안 했는데 어떡하지?
이제 아저씨. That's so cute. I knew. 네.
발육기. 발육한다는 거는 뼈랑 몸이랑 튼튼해진다는 거야. 발육기로 옮겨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 다음 또 어떻게 돼 있어? 이때
이제 먹이를 주지 마세요. 병아리 하루 이틀 정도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영양
않아도 될 만큼의 영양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먹이 주래 말해.
안 말해.
먹이 주지 말해. 며칠 동안.
그런데 왜 먹이 줬어?
아, 저거는 그냥 영양분이 너무 부족하면 먹을 수도 있대. 저건 먹이는 아니야. 자기가 너 손, 두 손 해봐. 두 손, 두 손, 두 손. <laughs>